군산항 3부두 해상에서 자일렌으로 추정되는 유해화학물질 HNS 유출 사고를 가정하여 본 연구 과제에서 개발된 사고정보 지원 시스템, 무인선단, 방제 장비 및 내화학 보호복 등을 이용한 현장 초동 대응 조치 연출 상황입니다. 사고 정보 지원 시스템. HNS 사고 발생 시 현장 상황 파악 및 전파가 가능하고 사고 대응 절차, 매뉴얼 등을 지원하는 사고 정보 지원 시스템을 개발하여 신속한 사고 대응이 가능합니다. 현장 대응 요원은 레벨 A 보호복을 착용할 것. 무인기, 무인선 출동합니다. 무인기, 대기 시료와 회수 시료 채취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고 유출 물질을 정확하게 탐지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무인선 또한 기본적으로 대기 시료와 회수 시료 채취 장비가 탑재되어 있으며 열화상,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사고 현장의 화재 위험을 사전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현장 대응 요원의 안전 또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사고 유출 물질이 파악되지 않는 상황. 무인 기동 선단은 안전하게 시료 채취 및 탐지, 분석하는 중요 임무를 수행합니다. 유출 현장 해수 채취 완료. 정밀 분석에 들어갑니다. 레벨 A급 내화학 보호복을 착용한 현장 요원은 통신 장비를 갖추고 사고 선박에 진입하여 인명 피해 및 화재 위험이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것. 해상 사고용 내화학성 보호복. 활동성과 신축성이 향상되어 좁은 선박 환경에서도 작업 효율성과 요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또한 다양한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스마트 헤드기어를 통해 현장 영상을 확보하고 대응 요원과 상황실 간의 대응 지침 및 비상시 경보를 수신합니다. 선내 인명 피해 및 화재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통신 케이블. 선박 내부와 외부의 데이터 통신이 가능하며 정전 등의 위급사항 발생 시 통신 케이블 유도에 따라 탈출이 용이합니다.
선박 전체에 인명피해 없는 것으로 확인.
내부 투입형 파공 봉쇄 장치. 파공이 발생한 탱크 내부로 봉쇄 장치를 투입하여 파공부 근처 바닥에서 차단막이 전개 부상하여 파공부를 봉쇄합니다.
사고 선박 근처에 HNS 전용 펜스를 설치 완료. 유출 물질 확산을 방지합니다.
방제탄 발사 장치. HNS 흡착제를 압축시켜 만든 방제탄을 원거리로 발사하는 장치입니다. 현장 요원이 사고 현장에 접근하는 기존의 대응 조치를 개선하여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본 연구는 현장 요원의 안전을 확보하고 유해 화학물질 사고 발생 초기에 유출물질 정밀 식별 및 유출량 초기 저감 등 초동 방제 조치를 지원할 수 있는 장비 개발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HNS 사고 초동 대응 시제품 운용 훈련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